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29강의 3번이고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보자. Information, 정보라는 것은 sometimes 때때로 자, spread 뭐한다? 퍼집니다. 어떻게요? 자, epidemically 뜻 모르면 쓸게요. 유행병처럼, 유행병 같이 뭐한다? 퍼집니다. 그럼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지금 자, 어떠한 정보라는 거는 결국에는 확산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확산이 빠르다야 느리다야? 빠르다가 되는 거예요. 그쵸? 빠르다. 확산이 전염병처럼 빠르게 흩어집니다. 자, like a virus, 바이러스처럼요. 자, 이렇게 돼서 얘를 꾸며주는 거겠죠. Spreads by infection. Infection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니? 감염이잖아요. 그쵸? 감염에 의해 뭐야? 퍼지는 바이러스처럼 information 정보라는 것은 spreads 뭐한다? 지금 퍼집니다. Through word of mouth가 돼 있네요. 자, 뭐야? 입소문이죠. 입소문을 통해서 뭐한다? 확산됩니다. 아, 그럼 확산에서도 이건 뭘 얘기하는구나? 입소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구나. 자, 그러면서 이제 가볼게요. The mechanism of viral information spread라 돼 있네요. 자, 여기까지가 주어이겠죠. 자, 그럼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가 되는데 mechanism 항상 얘기하지만 어떠한 특징으로 보라고 했습니다. 맞나요? 자, 뭐야? Viral information이라는 게 뭐냐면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 이제 퍼지는 어떠한 이런 것들 얘기합니다. 빨리 퍼지는 정보의 확산 요 정도를 얘기하는 거야. 빨리 퍼지는 어떠한 정보의 확산의 특징은요. Is simple, 단순합니다. And 자, can be compared with 얘는 수동의 표현인 거죠. compare는 비교하다야. 수동이니까 비교됩니다. With the tradition 어떠한 전통 뭐에 대한 of 자, fairy tales 이게 무슨 뜻이죠? 네, 이게 동화 같은 거예요. 전래 동화 같은 동화와 or legend 뭐예요? 어떠한 전설과는 비교될 수가 있답니다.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러니까 viral information, 빠르게 정보가 확산되는 이거는 살짝 동화나 이제 전설과는 좀 달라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콤마 which 나왔어요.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그것들은 이렇게 해석해야겠네요. 그리고 그것들은. 자, 그리고 그것들은 앞에 있는 걸 받아 먹었을 거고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것들은 spread 뭐한다? 퍼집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퍼집니다. Only 오직 through 뭐를 통해서요? Words of mouth라 돼 있네요. 어떠한 입소문을 통해서 퍼진답니다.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실상 제가 좀 이제 가로치면서 지워졌는데 얘가 콤마가 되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봤을 때 얘가 지금 접속사가 있어요, 없어요? 접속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동사는 뭐하다? 불가능하다라고 봐줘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한 문장의 동사는 무조건 하나야. 그래서 여기 문장의 동사 어디 나와 있어? 이제 뭐 is와 얘는 and라는 뭐야? 이제 접속사가 있으니까 can be compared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콤마 which, 즉 계속적 관계대명사 다음에도 동사가 어디 있는 거야? spread에 있는데 여기에 지금 뭐가 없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동사는 안 돼서 are는 되지 않아요. 그럼 동사가 안 되니까 여기는 무슨 자리다? 분사 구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지금 여기서는 being 들어가면 되겠죠. Being retold. 자, 그럼 이건 잠깐 형태 봐볼까요? 지금 형태가 being 플러스 pp예요. 그럼 얘는 뭐야? 어떠한 수동의 개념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줘야겠죠. Retold. 자, retold라는 거는 이제 tell이 말하다잖아요. 그쵸? Tell이 말하다인데 re가 붙었으면 다시 말하다. 그럼 뭐야? 다시 말하면서, 다시 말하게 되면서 뭘 다시 말하게 되는데, 어떻게 말하는데 countless time, countless 셀 수 없이 수많이, 그러니까 수 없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수없이 많이 여러 번 다시 말하고 그 다음에 그것은 어떻게 돼요? and는 병렬 구조니까 앞에 있는 pp와 병렬 구조. 그럼 뭐가 돼야 돼? Passed on. Pass on이라는 단어 무슨 뜻이야? 전하다, 전달됩니다. 라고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됐을까요? 자, 쉽게 생각하면 이걸로 될 것 같아. 우리 어떠한 전래동화, 뭐 이제 동화로 예를 들어볼까요? 이 동화라는요, 뭐를 통해서 어디에 써 있는다기보단, 물론 써 있을 수 있지만, 이 글에서는 뭐야? 입소문. 입소문으로 뭐 하는 거야? 지금 여러 번 뭐가 되는 거야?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되고 있다? 전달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좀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 거 봅시다. Transfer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transfer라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옮기다라는 뜻이야. 근데 콤마를 기반으로 봤을 때 뭐야? 옮기자면 이렇게 돼야겠죠. 옮기게 된다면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ransfer이 옮기다는 뜻으로 transferred to a, 자, broader basis라 돼 있네요. 더 넓은 basis, 어떠한 기반, 어떠한 이제 더 넓은 기반으로 옮기자면 this mean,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의미합니다. 뭘 의미하냐면 if 만약에 only 오직 10 people 10명의 사람들이 are address, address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에요? 얘는 다루다라는 뜻이에요. 다루다. 그럼 얘는 수동이기 때문에 뭐가 돼야 돼요? 다뤄지다라는 거겠죠. In the first generation, 첫 번째 세대. 이 말은 이제 처음 1세대라고 하잖아. 1세대에서 10명에게 뭐 하는 거야? 전달된다면 1만 명의 사람들에게 to be reached 뭐 할 것이다? 도달될 수 있을 것이다. By the fourth generation 어떻게 해요? 이제 네 번째 세대에서요. 이게 뭔 말이냐면 이렇게 10명이 있었다고 쳐보자. 이 10명이 뭐 10명인지 모르겠어요. 자, 10명이 1세대를 쳤을 때 이 1세대가 다 또 뭐 하는 거야? 10명에게 또 10명에게 또 10명에게 10명에게 이게 2세대. 맞아? 이게 2세대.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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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가지고 뭐야? 1만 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소문이 이렇게 빠르다. 이렇게 소문이 빨리 확산이 된다.
라는 말을 여기서 하면서 뭐한다? 빠르게 확산된다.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요, 같은 말을 조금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개의 형태로. 자, 그래서 보자. This, 이게 봐봐. 10명을 시작했는데 1만 명까지 가는 거잖아. 이게 얼마나 큰 거야. 그쵸? 그래서 이 엄청난 뭐가요? 지금 potential 뭐가 어떠한 잠재력은요. Has attracted. Attract라는 단어 무슨 뜻이에요? 이제 매혹하다, 관심을 끌다, 뭐에 대한 in the interest of marketing research라 돼 있네요. 마케팅 리서치에 대해서 마케팅의 어떠한 이제 리서처, 연구자들의 흥미를 끌어왔습니다. If 만약에 자, viral news spread 자, 이렇게 뭐 하는 거야? 빠르게 입소문으로 빠르게 이제 퍼지는 이 것은요. 이 어떠한 소문은요. 자, could be systematically 무슨 뜻이에요? 얘는 뒤에 있는 pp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가 나온 거야. 시스템이니까 어떻게 해요? 체계적으로 라고 해석하면 되겠네. 자, 체계적으로. 자, implement 이 단어는 알고 있어야겠죠? 얘 무슨 뜻이야? 실행하다. 자, 근데 얘도 마찬가지 지금 뭘로 쓰인 거예요? 수동으로 쓰였기 때문에 뭐야? 체계적으로 뭐야? 이제 실행된다면 어떻게 된다면 마케팅의 수단으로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마케팅 들어가면 되고요. 수단은 물론 means라는 단어도 있지만 우리 교재에서는 vehicle이라는 단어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이제 입소문을 어떻게 마케팅의 수단으로 실행된다면 this 이것은 would have a major 주된 뭐가 될 것이다? advantage 장점이 될 것이다. 그럼 이거는 결국에는 마케팅 수단으로 봤을 때, 자, 마케팅 수단으로 봤을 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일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냐면 빨리 퍼지니까. 자, in comparison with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뜻 모르면 한 번 더 쓸게요. 뭐뭐와 비교하여. 뭐랑 비교해서 traditional, 자, 전통적인 마케팅 company, 마케팅 회사와 뭐야? 이제 비교해서. 자, whose와 which가 나왔어요. whose라는 거는 소유격을 얘기하는 거죠. 뭐뭐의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which는 여기서는 뭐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뭐 뒤에 보면은 지금 자, effect라는 게 주어고 gets가 동사이기 때문에 자, 얘는 지금 which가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왜? 뒤에 문장이 뭐야? 완전하니까 뭐 주어도 없고요. 빠진 게 없고요. 목적어도 빠진 게 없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됐을까요? 자, 그러면서 이제 가보자. 어쨌든 얘가요. 자, 효과가 뭐 한다는 거야, 지금? 자, 우리 whose라는 거는요. 어쨌든 얘가요. 소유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해석을요. 앞에 있는 것의라고 해석하면 돼. 앞에 있는 게 그럼 뭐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 앞에 있는 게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전통적인 마케팅 캠페인의 됐어요. Effect, 효과가 get diluted. dilute라는 단어 위에다 뜻 써보자. 희석하다. 우리 물을 희석하다 한번 생각해볼까? 물을 희석한다는 건 뭐 하는 거야? 이제 걔가 강해진다는 거야? 약해진다는 거야? 약해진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약화시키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을까요? 자, 그래서 얘랑 똑같은 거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가 똑같냐면 weaken과 같은 것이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약화되는 거에 비해 아, 전통적인 뭐가요? 이제 마케팅 수단. 자, 요거를 나눠볼게요. 그러면 자, 전통적인 마케팅을 얘기합니다. 얘는요, 이 전통적인 마케팅은요, 어떠한 효과가 뭐가 되고 있어요? 약화된다, 마이너스가 되고 있다라는 거야. 시간이 지나면서요. 그런데요. 자, the effect of, 자, viral news spread 돼 있네요. 얘 그냥 viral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viral 뭐 다 쓸까요? news spread. 바이럴 마케팅이라는 건 결국엔 입소문 같은 마케팅이라고요. 이것은 뭐냐면 강해집니다가 들어가줘야 돼. 얘에 대한 효과는 뭐합니다? 지금 올라갑니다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자, 얘에 대한 효과는 올라갈 것이다 라는 표현이잖아. 맞니? 그럼 어떻게? 자기가 강화됩니다. 그래서 help, self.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Reinforced 들어가면 되겠죠. 자기 강화가 될 것입니다. 자체적으로 강화가 될 것입니다. 뭘로요? With an increasing, 증가하는 degree, 정도, 뭐에 대한 of distribution. distribution이라는 단어 무슨 뜻이에요? 얘는 분배, 전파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뭐야? 전파가 뭐하다? 지금 빠르다라는 개념이겠죠. 전파가 빠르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빠르다라는 거야. 그로 인해서 콤마 ing 결론을 초래합니다. 자, 그럼 결국에는 뭐야? viral news spread는 효과가 빨라지고 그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지속 가능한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우리 지속 가능한 우리 저번에 많이 나왔잖아. Sustainable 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자, anchoring이라는 단어는 뭐예요? 얘는 anchoring 자체는 닻을 내리다라는 거거든요. 닻을 내리다라는 건 뭐야? 고정시키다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서 뭐가 돼야 돼요? 뒤에는 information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 자, viral news spread의 효과가 올라가면서 왜 올라가는데? 전파가 빠르니까 올라가. 그러니까 뭐야? 지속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얘에 대한 결론. 자, 그럼 결국엔 뭐야? 정보의 무엇을요? 이제 닻을 내림 효과가 존재한다. 여기서는 우리가 봐봐. 잘 생각해봐. 닻이라는 거는 우리가 배가 움직이지 않게 하는 거야. 그만큼 뭐야? 고정되어 있다라는 걸 표현합니다. 됐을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